아, 또 돌아왔다. 아! 돌아오기 싫었지만. 언제까지 이거 뽑아야 돼? 잠깐만, 겁나 많이 나와. 엄청 많이 나와. 오케이, 또 했고 또 레벨업 해주고요. 애들이 또 나올 것 같은데. 그래서 뽑기나 하지라. 8, 5, 40, 8, 5, 40, 8, 6, 40. 역시 번이 가능하던. 난 모르겠으니까 이렇게나 하고 있자고. 롤롤롤 롤. 뭔가 하나도 안 걸려. 어차피 도움 안 받아도 혼자서는 잘 할 수 있어요. 꽤 강하거든요, 우리 게 이제. common 등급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니? 어우, 팔에 지날 것 같다. 에픽도 나오고 뭐 딴 것도 나오고 난리다 난리 아주. 에픽도 나왔네. 제발! 아, 안 나오나요? 아, 믿었는데 안 나오네요. 으! 안 되겠다. 이제 좀 그만해야겠다. 이제 작별 인사로 common을 주네. 알겠어? 일단 다 팔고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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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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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다 팔라. 654원 또 얻고. 하나, 둘, 셋. 5.48? 이렇게 하면서 계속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은데? 이게 좀 더 낫지 않나? 그래서 잠수는 타도록 해야겠습니다. 빠이빠이. 와, 근데 마지막 게 0.051이니까 하나도 안 나와. 야, 이거 사기 아니야. 저걸 어떻게 뽑으라는 거야. 말이 되는 거냐고.
자, 여기다가 다 투자합시다. 자, 요 정도면 이제 됐고, 안 나오는 것 같으니까 이제 다 팔고, 뭐랄지? 클릭이나 해줘야지! 아라라라라! 이렇게 또 레벨업. 유후! UK! 언제 끝나니? 아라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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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설마 쟤 가는 거야? 안 돼, 우리의 친구. 뭐야. 쟤 못 가잖아. 아직 안 열렸겠지. 아, 진짜 저럴 줄 알았어. 가는 줄 알았잖아. 깜짝 놀랐네. 외국섭인가? 외국섭? 오, 내 거 잘 나온대. 내 거 힘 엄청 센데. 7K 됐고. 이제 두 번만 잡으면 끝일 것 같아요. 일어나자. 으쌰. 패티오로즈에다가 그 뭐라 해야 되지? 애니를 합친 느낌? 그런 느낌이에요. 아, 제발. 제발! 지금 레전더리 1.2 빼고 못 봐. 얘도 이 사람도 1.2 뽑았네? 와, 좋겠다. 자, 요것도 먹고 몇 개만 뽑으면 끝. 뽑고.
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오, 41K만 있으면 이게 가능하네요. 겁나 많다. 와, 여기 다 몰려있다. 대박 실화냐? 같이 공격하기 그런 거 되나? 여러 개 뽑기가 안 되네. 아라라라라라라. 다구리 짱이다 역시. 같이 때리기. 오케이. 오케이, 딴 맵으로 순간이동했습니다. 오호, 드디어 딴 맵. 역시 한 개 뽑고. 오, 나루토다. 우후. 세니 니네. 일단 약하군. 너희는 빠져있어라. 와, 이거 어떻게 달아. 야, 겁나 세네, 애들. 아, 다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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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굴. 다굴 공격 가자. 근데 역시 다굴이 짱이야. 와, 두 명이서 하니까 좀 어렵네. 또 40K가 필요하대? 얘 잡으면 얼마 줄까? 근데 이제 손가락 누르는 것도 아프다. 우와! 우와! 근데 이 게임 코드를 한번 쳐보니까 에파랑 이름이 비슷해가지고 에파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찾지는 못했다 이 말이다. 근데 손 되게 아파요 이거. 이거까지 있으니까 아, 손이 부러진 줄 알았어. 잡고 예! 애들 있으면은 다 뽑아야지. 나왔다. 역시 이 등급이 이기지. 엽! 클릭하는 건 귀찮으니까 이제 레전더리 뭐냐고! 얘가 약하냐? 얘가 약하네. 너 빠져. 역시 나왔다. 나와버렸다고. 예! 나와버렸다. 아, 이게 사기지. 이거지 내 실력. 녹슬지 않았군. 뾰!
우와, 빵! 역시 믿고 있었어. 이압 아니고 아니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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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팔아. 161원. 오케이, 됐어. 제발 마지막 1월 1원 제발. 오케이. 쓰레기. 들어갈 수 있나? 안 들어가지네. 우와. 역시 초반 앞에 있는 요거 잡는 게 제일 짱이야. 이야, 손오공 힘내. 얘네들이 몇 등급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얘네들이 레어하고 에픽 있는 것 같네요. 하보머리는 없으니까. 역시 요렇게 생긴 거 얻기 어렵다니까. 첫판, 아니 첫판이래. 저희 초반에 이 월드 초반에 이거를 다 해버리기 와 미쳐버렸고. 자, 또 뽑기 가자.